지금 동북아시아에는 미친 듯이 국방력을 증강시켜주면 아시아 국가들은 물론 서양의 강대국들까지 걱정하게 만드는 나라가 하나 있습니다. 바로 대한민국인데요. 한국이 최근 들어 백두산 호랑이라는 차세대 군사무기 프로젝트를 가동해 매년 국방비를 거의 팔 퍼센트 가까이 올리며 무서운 속도로 군사력을 키우고 있습니다. 어느 정도냐면 이천십일 년 기준 군사력 성장 콘센트 부문에서 세계 이 위를 달리고 있죠. 특히 미국의 탄도미사일 전력 분석기구인 씨에스아이에스에 따르면 이십 년 전만 해도 한국의 미사일 전력은 세계 구 위권 순위에 머물렀지만 이천십일 년 세계 오 위를 달성해 큰 폭으로 성장했으며 캐나린 자주포부터 시작해 현무 포탄도 미사일과 현무 쓰리 순항미사일 첨부 미사일 발사대는 물론만 동급에 육박하는 초대형 구축함들과 공격형 잠수함들을 붕어빵 찍어내듯이 폭발적으로 생산하고 있습니다. 이외에도 모두가 알다시피 현재 우리나라는 가장 강력한 대전략 무기로 불리는 핵심 전력을 보유했거나 개발 중인데요. 탄도미사일부터 시작해 순항미사일과 오 세대 급전투기인 케이에프 이십이 전투기에 핵잠수함과 항공모함 등이 대전략 무기로 분류됩니다. 사실 의외로 이러한 대전략 무기를 보유한 국가들은 강대국들의 전유물로서 보유한 국가들이 극소수에 불과합니다. 과거 제국주의 열강국들로 유명했던 서구권인 유럽마저도 영국과 프랑스를 제외하곤 현무 미사일 같은 탄두 중량 사 톤 이상 사거리 천오백 킬로미터가 넘는 장거리 탄도미사일을 단 한 발도 보유하지 않고 있죠. 즉 한국은 국토 면적을 고려해보면 말도 안 될 정도로 강력한 무기체계와 국방 예산을 갖추고 있는 것입니다. 과거 세계의 이름을 날리던 서구 유럽 열강들이 한꺼번에 덤벼들어도 한국군의 미사일 전력에 비교조차 할 수 없을 정도로 우리나라는 성장했는데요. 이러한 대한민국의 군사력 증강에 주변국들이 바짝 긴장하고 있습니다. 이 부분에 대하여 미국의 군사 전문기관에서 우려를 표하며 분석한 자료가 있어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유튜브 채널 대고구려제국 구독과 알림 설정은 영상을 제작하는데 매우 큰 힘이 됩니다. 이천십일 년 기준으로 한국의 군사력은 조사하는 기관에 따라 세계 순위 오 위에서 육 정도를 오갈 정도로 매우 강력합니다. 만약 핵무기를 제외하고 재래식 전력으로 붙으면 세계 군사력 순위 삼 위와 사 위에 등극한 중국과 인도마저도 부분적으로 한국군에 압도적으로 패배하는 분야가 생길 정도인데요. 대표적으로 육상 전력 부문인 자주포 전력과 전차 전력만큼은 한국군이 중국과 인도를 뛰어넘을 정도입니다. 한국군의 삼 세대 급전차 전력은 미국과 러시아에 이어 세계 사 위에 등극했으며 자주포 전력은 무려 세계 이 위를 기록한 국산 케이 나인 자주포가 해외 수출을 통해 세계 자주포 전력의 육십 퍼센트의 절반 이상을 차지하는 데 성공했으며 군사력 순위 사 위인 인도마저도 한국산 케이 나인 자주포를 수입해 운용하고 있을 정도입니다. 또한 이천십육 년 개발돼 케이에프 이십일 전투기의 성능은 치명적인 문제를 보여주던 중국산 전투기에 비해 엄청난 성능을 보여주겠군요. 이러한 한국군이 현재 상황에 만족하지 않고 한민족의 미래를 위하여 더욱 강력한 군사력을 원하고 있으며 최근 매년마다 국방비를 거의 팔 퍼센트씩 올리며 놀라운 속도로 양과 질에서 군사력을 높이고 있는데요. 만약 이대로 계속 진행된다면 한국은 사 년 안에 세계에서 다섯 번째로 국방비를 많이 쓰는 나라가 될 예정입니다. 배고구려 제국 티비 또한 더욱 무서운 건 한국 군대의 특성입니다. 세계 모든 국가들에는 군대가 있습니다. 각각의 국가는 나름대로의 무장을 갖추어 혹시 있을지 모를 싸움을 대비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한국이라는 나라의 전쟁 준비 형태를 보면 다른 나라들과 결정적으로 다른 한 가지가 존재합니다. 미국을 제외한 여타 나라들의 경우 대부분이 국지전을 대비한 전쟁 전략을 준비합니다. 예를 들어 사우디아라비아나 인도네시아의 완전한 형태의 전쟁보다는 다른 나라가 자국의 영토를 침범했을 경우 그 지역을 수호하고 방어하는 소규모 국지전에 대비한 전술 무기들과 전투 전략들을 구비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한국이라는 나라는 전쟁에 대한 개념부터가 애초부터 달랐습니다. 우리나라가 생각하는 전쟁이란 국지전이 아닌 둘 중 하나가 완전히 멸망할 때까지 싸우는 겁니다. 한국은 소규모 국제전 따위는 취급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과거 육이오 전쟁을 겪었기 때문이죠. 세계에서 유례가 없는 선군 국가인 북한을 대상으로 한국은 칠십 년간 군사력을 키워나갔습니다. 북한만 그러할까요? 한국의 주변국들은 세계 군사력의 오 위 안에 드는 국가들입니다. 이러한 완도에서 살아남기 위함이란 국가의 모든 걸 걸고 그야말로 모든 걸 쏟아붓고 상대를 완전히 끝을 내버린다는 게 대한민국 국군의 전쟁 전략입니다. 평화라는 것은 힘으로 지켜지는 것이라는 역사의 진실을 우리는 그동안 몇 번이나 경험했고 그냥 힘도 아니고 바로 우리 자신의 힘으로 지켜야만 비로소 진정한 평화를 얻을 수 있다는 사실을 깨달았기 때문입니다. 또한 세계 최고의 무기를 직접 개발해 만들고 있는 나라가 바로 한국이며 한국인들입니다. 외국인들은 잘 몰라서 그렇지 우리나라는 아주 아주 무서운 나라입니다. 모든 무기를 백국산화한 뒤에 해외 수출까지 진행해 서구권을 대표하는 미국산과 본국권을 대표하는 러시아산 무기와 완전히 차별화되는 Made in Korea라는 하나의 무기 플랫폼까지 등장했죠. 러시아의 군사 칼럼에서도 한국 국방부는 이천이십오 년까지 진행할 국방중기 계획을 본격적으로 발표하면서 향후 사 년간 국방비에만 천오백억 달러라는 어마어마한 금액을 투입해 세계 사 위급 군사무기 강대국으로 등극할 것이라 예언했는데요. 국방예산의 대부분은 군사 소프트웨어 시스템을 포함한 최첨단 무기 시스템의 연구 개발에 예산이 이용될 것이라고 전망했으며 우주로켓 발사를 통한 군사위성 시스템 구축이나 훌륭한 성능의 고성능 전투기 핵잠수함과 스텔스 구축함 등 기존 한국에는 없었던 새로운 신무기들을 한꺼번에 공개되고 있죠. 이처럼 최근 들어 그런 한국의 군사력을 더욱 그것도 엄청난 속도로 증강시키고 있어서 현재 세계의 많은 국가들이 우려를 표하고 있는 것입니다. 게다가 한민족은 머리까지 좋아 전쟁 전략의 완성도도 매우 높습니다. 대고구려 제국 채널 때문에 그 상대가 누구든 만약 전쟁이 시작되면 한국은 미리 준비해둔 치명적인 선제 공격 시나리오대로 주로 한국의 주무무기이자 가장 가공할 위력을 가진 전략자산인 현무 미사일들로 상대를 거의 반쪽 상태에서 전쟁을 시작하게 되는 것입니다. 이러한 한국의 상호파괴 전략 때문에 만약 상대가 어찌어찌하여 한국을 이긴다고 하더라도 그 나라는 이미 정상적인 국가로서의 기능이 아예 불가능, 말하자면 식물인간 상태에 빠져 있을 것입니다. 최소한 너도 팔과 다리 모두를 잘릴 각오는 하고 한국에게 덤벼야 하는 것입니다. 우리의 성장은 현재 진행형이기 때문에 더욱 강력해집니다. 외국의 전문가들도 바로 그 점을 알고 있기 때문에 미래의 한국에 도대체 얼마나 강해질지 신경이 쓰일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지난 반반년간 선후배가 함께 외세로부터 침략을 받으며 자연스럽게 키워져 이제는 한민족의 빛나의 습성으로 자리 잡아버린 후천성 전투 본능에 새겨졌습니다. 그래서 한국인들은 전쟁이라면 이골이 난 민족입니다. 적군의 입장에서 한국인들은 가급적 만나지 않는 게 좋습니다. 대고구려 제국 티비 대한민국 태극기가 보이거나 코리아라는 단어가 보이면 도망치거나 싸움을 피할 정도로 한국인은 강력한 군사력으로 전투민족에 등극했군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이 동영상은 유튜브 채널 대고구려 제국에서 제작하여 게시합니다. 구독과 알람 설정은 좋은 영상을 만드는데 많은 힘이